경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아까운 시간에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감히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내란을 옹호하고 윤석열 씨를 비호했던 사람, 국민 여러분께서 퇴출시켜 주십시오. 윤석열 씨가 12월 3일 내란의 우두머리라는 사실 인정합니까?
내란이라기보다는 계엄을 했죠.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군을 동원한 내란 기도, 그 책임 인정합니까?
뭐 계엄을 한 것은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계엄이 이 나라 경제에 비수를 꽂았다는 사실, 자영업자, 소상공인, 관광, 소비, 투자를 끊었다는 사실 인정하십니까?
경제가 어려워진 점은 사실이지만
김문수 후보는 윤석열 정부의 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런 분이 지금 윤석열을 감싸며 대선에 나왔습니다. 탈당이란 말도 못했고 뜻대로 하시라고 조아렸습니다. 그 대가로 윤석열 지지선언 받으니 기쁘십니까? 이쯤 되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대리인 아닙니까? 윤석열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무슨 자격으로 이리 나오셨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시고 사퇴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답변해 보시죠.
지금 말씀이 좀 과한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잘못되었고 제가 알았다면 당연히 말렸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내란이냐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재판 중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판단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이 계엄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 소상공인이든지 경제가 어려워진 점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또 그동안 계속 탄핵이다 이런 많은 어려움 때문에 어려움.
김문수 의원님, 김문수 의원님, 잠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30초 보장을 해주셔야죠.
지금 이것은 총량제입니다. 김문수 후보님, 지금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내란이 아니라니요. 헌법재판소에서 8대 0으로 내란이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상계엄이 헌법 위반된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은 뺀 거 모르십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헌정을 유린한 정권이 내란이 아니고 뭡니까? 그 책임에서 빠져나오는 태도, 이거 계속 보이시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으로 원래 국회에서 소추를 했다가 그 소추장에서 내란은 뺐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래서 탄핵이 된 건데, 아니 비호를 한 게 그런데 우리 권영국 후보께서 말씀을
윤석열을 지금까지 비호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얼마나 화가 납니까? 얼마나 답답하십니까?
사회자님, 경제 토론 아닙니까 이거?
똑바로 해야죠. 네.
네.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경제 분야고요.
기본적으로 민주헌정질서, 이것을 유린했던 정당의 그리고 노동부 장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씨를 비호했던 사람입니다. 진심으로 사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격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